길이 다른 방향으로 갈렸군.
음, 동굴들이 꽤 깊어 보이는데 여기서 흩어지는 게 어떻겠소?
알겠네. 조심하게 젊은 대족장. 이런 깊은 산속에는 어떤 고대 생명체가 살고 있을지 모르니까.
명심하겠소, 케란. 행운을 비오. 음, 좋아. 명예를 위하여.
네, 족장님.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음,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야, 아무데나 찍어서 강제 공격. 야, 이제.
음, 온다부.
뭐야, 막힌 거야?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노클레가 노가. 음,
무엇이 필요하오?
네, 족장님. 달려볼까? 문제 없습니다.
좋아.
무슨 일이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온다부. 좋아.
음, 요걸 빼고,
음,
어,
온다부.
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노클레가 노가. 명예를 위하여. 음, 온다부. 노클레가 노가. 음, 좋아. 로크나라시.
힐이 두 군데네?
온다부. 음,
게이트부터 타보자.
뭘 도와줄까?
명예를 위하여.
전체 힐 한번 가고.
즉시 하지.
무슨 일입니까? 달려볼까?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이게 몇 초더라?
뭘 도와줄까?
됐어.
음, 온다부. 좋아.
나는 고대 달의 자손인 공주 아스준이다. 나의 심장을 되찾아주지 않으면 누구도 이곳을 지날 수 없다.
조각상의 마법 때문에 통과할 수가 없군. 심장을 되찾아달라니 무슨 의미일까?
아까 보다.
음, 명예를 위하여. 음, 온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좋아. 약해를 위하여.
온다부.
어, 아니네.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음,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음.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아, 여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음. 대장님, 적적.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음. 온다부.
여기 있다. 아, 인간?
좋아.
오크들이다. 모두 무장하라.
좋아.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누굴 처치할까요?
좋아. 명예를 위하여. 음. 좋아.
이어택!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예를 위하여.
일대가 없네.
몬다부. 음. 좋아. 음, 이상하군. 이 대륙에선 양을 본 기억이 없는데.
오크치고는 똑똑하네.
함정이다. 모두 조심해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음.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노클레가 노갈.
딩고. 누굴 처치할까요?
몬다부. 음.
막힌 것 같은데? 어.
몬다부.
음,
아, 이놈의 슬로우 오래가네.
네? 네, 족장님.
운다부. 하피들이 저 불쌍한 생명체를 거의 죽였구나. 놈들도 보물을 찾으러 온 것 같군. 녀석들을 모두 죽이고 보물을 차지해야 한다.
문제 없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가자!
물대지 마라. 노클레가 노가. 훌륭한 선택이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와!
음, 그 거대한 야수가 마법의 부적을 보호하고 있었군. 이건 내가 지녀야겠어. 좋아.
아, 트롤 다 죽어버렸네?
온다부.
큰일났네?
명예를 위하여. 음, 온다부.
차원의 문?
음,
아.
명예를 위하여. 여기 그대의 심장이 있어, 아수준. 이제 점술가에게 향하는 길을 열어주시오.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이건 일종의 혼령다리인가 보군. 헌데 동력을 공급하는 마력 깃든 보석이 사라진 듯하고 케른이 찾아오길 바라야겠군.
뼈마디가 쑤시는군. 폭풍이 다가온다. 니어 슈샤맨.
응?
이시노포라. 기꺼이 그러지. 뼈마디가 쑤시는군. 폭풍이 다가온다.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여기에서 당장 나가자. 그쪽은 안 돼.
이시노포라.
이 동굴에서 숨어 다니는 건 지쳤어.
오, 쇼크웨이브 괜찮은 것 같은데?
힘을 내게 젊은이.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음,
아이고.
명예를 위하여.
이시노포라.
폭풍이 다가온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니어 슈샤맨.
길이 두 군데인데.
이시노포라. 좋네. 니어 슈샤맨. 가시구덩이에 가시 멧돼지들이 가득 있군. 무슨 보석을 보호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좋네. 이러면 함정이 작동하겠지. 이시노포라. 끔찍한 죽음이군.
아이고.
좋네.
부적이라고?
이젠 뭘 하지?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뭐야.
기꺼이 그러지.
하하, 낚였어.
니어 슈샤맨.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이시노포라.
못 봤던 몬스터가 위에 있네?
힘을 내게 젊은이. 폭풍 보석에 무언가가 쓰여있군. 오, 이건 돌발톱 봉우리의 정령석이야. 전설이 맞다면 이 보석이 점술가에게로 이어지는 다리를 작동시켜주겠군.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내가 도와주지. 덤벼라. 좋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이시노포라. 기꺼이 그러지. 니어 슈샤맨. 조각상들이 살아나고 있다.
짝짝, 짝짝.
모두 조심해라.
얘네 마법이 아닌가? 역시 마법.
이젠 뭘 하지? 뼈마디가 쑤시는군. 내가 도와주지.
폭풍이 다가온다.
이걸 버리고 이거 뭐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이시노포라. 좋네.
덤프부터 해야죠.
니어 슈샤맨. 힘을 내게 젊은이. 좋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폭풍이다. 이것이 정령의 다리로군. 전설로 전해 내려온 그대로야. 젊은 대족장, 이제 점술가에게로 향하는 길이 열렸네. 이시노포라.
명예를 위하여.
오크들이라니. 어쩐지 누가 우릴 따라오는 낌새가 있었어. 모두 전투 준비!
다들 멈추게! 폭력은 용납치 않겠네.
이 목소리. 그대는 점술가가 아니지 않소? 그 예언자 아니오?
눈썰미가 좋군, 듀로탄의 아들이여. 나는 예언자가 맞네. 이제 모두를 이곳으로 이끌었으니 그대들의 운명을 말해주겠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오?
스랄, 이자는 로데론 생존자들의 지도자인 제이나 프라우드무어라고 하네.
생존자들, 그게 무슨 말이오?
불타는 군단의 침공이 시작되었네. 로데론은 이미 무너졌고 이제 악마들이 칼림도어를 침공하려 진군하고 있네. 오직 그대들이 어둠에 맞서 하나로 뭉쳐야만 이 세상을 불길 속에서 구해낼 수 있을 걸세.
저들과 협력하라고요? 제정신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한 말을 하나도 안 들은 건가? 불타는 군단이 우리 역사를 끝내고 모든 생명을 말살하러 오고 있단 말일세. 스랄, 자네의 친구 헬스크림은 이미 악마의 손아귀에 넘어갔네. 이제 곧 그와 자네의 동족 모두 파멸하게 될 걸세.
안 돼. 내가 죽더라도 그런 비극은 막을 거요.
그렇다면 당장 그를 구하게. 그가 바로 내가 자네에게 약속한 운명의 열쇠라네. 허나 자네는 도움이 필요할 걸세.
잠깐, 이건 미친 짓이에요. 정말 나더러 이런...
운명이 눈앞에 있네, 젊은 마법사여. 선택의 시간이 왔네. 이 땅의 모든 생명을 위해 인류는 반드시 호드와 힘을 합쳐야 하네.